이 무대는 심사가 아니라 헌사다. 미스트롯 사 심사위원 박지현. 참가자들을 위한 단 두 곡의 노래. 오늘의 영웅, 눈물 뒤에 남은 것들. 김성주 엠씨 위 의미심장한 한마디. 박지현은 티비조선이 지켜온 사람입니다. 다음 주 이 무대에서 박지현은 심사위원이 아닙니다. 촬영장을 둘러싼 공기가 눈에 띄게 달라지고 있다. 평소보다 말수가 줄어든 제작진, 리허설을 지켜보며 숨을 고르는 스태프들, 그리고 조용히 악보를 내려다보는 한 남자. 그는 박지현이다. 그리고 이번 무대는 그가 미스트롯 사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심사가 아닌 헌사의 마음으로 오르는 순간이다. 참가자들을 위한 두 곡. 이 노래는 평가가 아닙니다. 이번 방송에서 박지현은 참가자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두 곡을 선보인다. 오늘의 영웅, 눈물 뒤에 남은 것들. 두 곡 모두 경쟁의 무대에서 버텨온 사람들에게 바치는 노래다. 한 제작진은 이렇게 전했다. 가창력보다 메시지가 먼저인 무대입니다. 박지현 씨가 이건 점수와 상관없는 무대라고 분명히 말했어요. 왜 박지현이었을까? 제작진이 이 무대를 맡긴 이유. 미스트롯 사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다. 수많은 인생이 교차하고 꿈과 좌절이 동시에 드러나는 자리다. 그렇기에 이 헌사의 무대를 아무에게나 맡길 수는 없었다. 박지현은 그 자격을 가진 몇 안 되는 사람이다. 무명 시절을 버텨낸 사람, 경쟁의 잔혹함을 몸으로 겪은 사람, 성공 이후에도 무대 아래 사람의 마음을 먼저 보는 가수. 그는 참가자들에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심사위원이 아니라 먼저 걸어본 선배였다. 김성주 엠씨의 발언이 의미하는 것. 티비조선이 지켜온 사람. 이번 무대를 앞두고 메인 엠씨인 김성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박지현 씨는 티비조선이 오랜 시간 지켜오고 보호해온 인물입니다. 이 말은 결코 가볍지 않다. 방송계에서 지켜온 사람이라는 표현은 단순한 신뢰를 넘어 책임과 서사의 공유를 의미한다. 박지현은 논란보다 성과로, 자극보다 진정성으로 프로그램의 무게를 견뎌온 인물이다. 미스트롯 사가 원하는 얼굴. 흔들리지 않는 중심. 미스트롯 사는 지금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다. 세대 교체, 포맷의 진화, 시청자의 눈높이 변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제작진이 가장 경계하는 것은 중심의 붕괴다. 박지현은 그 중심을 붙잡아주는 존재다. 감정이 과하지 않고 말이 날카롭지 않으며 무엇보다 무대를 존중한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언제나 논쟁이 아닌 설득으로 남는다.
팬들이 기다리는 이유. 이건 무대가 아니라 고백이에요. 팬들은 이미 알고 있다. 이번 무대는 화려한 편곡도 고음 경쟁도 아니다. 그저 박지현이 자신이 지나온 시간을 노래로 정리하는 순간이라는 것을. 그가 심사위원석에서 내려와 무대에 서는 그 순간 우리는 그의 과거와 참가자들의 현재가 겹쳐질 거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팬들은 조급해하지 않으면서도 그 어느 때보다 다음 주 방송을 기다리고 있다. 박지현은 설명하는 가수가 아니다. 해명하는 가수도 아니다. 그는 노래로 대신 말하는 사람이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버텼다. 눈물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다. 오늘 무대에 선 당신이 바로 오늘의 영웅이다. 그 메시지를 두 곡에 담았다. 다음 주 미스트롯 사 위 이 무대는 승자도 탈락자도 없는 시간이다. 오직 노래가 사람을 위로하는 순간, 그리고 한 심사위원이 자신의 자리와 책임을 가장 아름답게 증명하는 장면만이 남을 것이다. 박지현은 이번에도 말 대신 노래를 선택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다시 한번 그를 지켜야 할 사람으로 만든다.